저희는 기존에 all-weather 타이어 두 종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했던 바 있습니다. 그 결과 미쉐린의 크로스 클라이밋 플러스가 한국 키너지 4S2를 큰 차이로 앞섰었죠. 네, 그 격차가 생각보다 컸습니다. 그런데 미쉐린이 그 후속 모델 크로스 클라이밋 2를 최근에 내놨죠. 그래서 어렵게 타이어를 공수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업그레이드의 흔적 얼마나 나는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그리고 오늘 비교를 위해서 국내 브랜드를 대표하는 두 개 all season 타이어도 준비를 했습니다. 금호 마제스티9 그리고 한국 벤투스 S2 AS인데요. 사실 이 두 타이어는 저희가 기존에도 시험했던 바 있습니다. 당시 마제스티 9이 이겼었죠. 하지만 시간이 흘렀고 두 타이어 역시 업그레이드가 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에 오늘 이 자리에서 4개 사계절 타이어를 두고 각각의 타이어가 가진 그 매력에 대해서 점검을 해보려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타이어가 더 내 차에 맞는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도 오늘 그 결과를 보고 결정을 하겠습니다. 타이어의 모델명은 임의적으로 줄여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타이어 규격은 225mm, 편평비 45, 18인치를 사용하고 있고요. 테스트카는 벤츠의 해치백 A클래스인데 살짝 빠른 버전입니다. 복잡하게 말씀드렸지만 금호와 한국의 최고급 타이어 성능 2차전, 미쉐린 CC의 전작과 신작의 비교로 보면 됩니다. 시험은 지난해 가을에 진행을 했는데 시험 당시 기온 변화가 커지면서 일부 타이어의 성능 편차가 나타났습니다. 편차가 나타나게 되면 재시험을 하게 되는데 겨울 문턱에 접어든 단계여서 올해까지 재시험이 미뤄지게 됐죠. 하지만 겨울을 나는 동안 눈길 성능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타이어의 중량부터 보겠습니다. all-weather인 미쉐린 CC 시리즈가 9kg대 중반을 보여주고 있죠. 상당히 가벼운 모습인데 CC 플러스는 제품 간 무게 편차가 보입니다. 200g 수준이었고요. 한국 타이어 제품도 무게 편차가 있었는데 한 개 제품이 유독 가볍게 측정되었습니다. 반면 미쉐린 CC2, 마제스티 9은 좋은 모습을 보였죠. 하지만 타이어 경량화에도 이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미쉐린 CC2에 가장 높은 점수가 부여되었습니다. 타이어의 경량화를 이루려면 타이어의 구조 강성을 비롯한 여러 가지 것들을 신경 써야 하니까요. 이번에는 경도를 볼까요? 평가 항목은 아닙니다. 참고만 하시면 되는데요. 값이 높을수록 패턴이 단단하다는 것을 뜻하며 낮을수록 부드럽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 값으로 보면 all weather 제품들이 부드럽고 all season 제품들이 조금 더 단단한 성향을 가져가죠. 이제 본격적인 비교의 시작입니다. 정숙성을 볼까요? 시험은 두 가지로 나눴는데 차량 내부에서 승객이 감지할 수 있는 소음, 차량이 달릴 때 외부로 전해지는 소음, 이렇게 두 가지를 기준으로 했습니다. 실내 정숙성 비교 결과 마제스티 9이 가장 좋은 정숙성을 보였는데요. 통상 V패턴 타이어가 소음에서 불리한 것이 보통인데 이번 시험에서는 의외로 한국 S2AS가 조금 더 높은 소음을 보였습니다. 참고로 V패턴을 가진 CC 플러스, CC2는 주행을 할 때 휘잉 하는 패턴 노이즈를 실내로 유입시켜 체감 소음이 조금 더 올라가는 약점이 있었고요. 외부 정숙성을 볼까요? 여기서는 마제스티 9과 S2AS가 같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All weather 타이어가 조금 더 많은 소음을 보이고 있죠. 실내와 실외에서의 정숙성, 소음 편차가 발생한다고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자동차가 만드는 특정 주파수대가 변수가 되기 때문에 소음이 줄거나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OE 타이어는 그 차의 소음과 최적화된 성능을 낼 수 있게 튜닝이 되죠. 이번에는 승차감인데요. Subjective, objective 두 가지로 나눠 평가했는데 그 결과값은 일치했습니다. 마제스티 9이 가장 좋은 승차감을 냈는데 타이어의 sidewall이 수직축의 움직임을 적당히 억제해 주었습니다. 반면 좌우로 움직임을 약간 더 늘리면서 조금 더 부드러운 성향을 만들어냈는데요. 2위는 미쉐린의 CC 플러스였습니다. 이후에 S2AS, CC2로 순위가 이어졌는데 CC2는 충격이 발생한 이후 조금 날카로운 성향을 보였습니다. 시험 결과 승차감이나 정숙성에서는 금호 마제스티 9이 가장 앞섰는데요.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볼까요? 과거 시험 결과 국산 all season 타이어 중에서는 마제스티 9, all weather 타이어 중에서는 CC 플러스가 가장 좋은 성적을 낸 바 있죠. 젖은 노면 성능부터 봤는데 여기서는 한국 S2AS가 가장 짧은 제동거리를 보였습니다. 확실히 한국 타이어가 제동력에 강하죠. 다음은 CC 플러스였습니다. 이후에 마제스티 9, CC2 순으로 순위가 이어졌고요.
젖은 노면 핸들링에서는 CC2가 가장 좋은 성능을 냈습니다. 동일 조건에서 가장 높은 평균 속도를 유지했는데요. 같은 조건에서 안정감을 줬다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은 CC 플러스였고요. 신형 대비 소폭 밀리는 정도의 능력을 보였습니다. 배수성 시험에서도 같은 능력을 보였는데요. 확실히 패턴 디자인 때문인지 all-weather 타이어가 젖은 노면에서 조금 더 앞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 한국 시장에서 중시되는 마른 노면 성능을 볼까요? 제동 성능부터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CC2가 가장 좋은 성능을 보였는데 최하위 금호 마제스티9 대비 약 3m가량 앞서는 성능을 냈습니다. 격차가 생각보다 크죠? 2위는 S2AS였는데 3위 CC 플러스와의 차이가 5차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타이어의 성적은 공동 2위로 기록이 됐고요. 마제스티 9은 의외로 제동 부분에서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이전엔 이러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슬라롬 테스트인데요. 가속 그리고 코너링이 조화를 이뤄야 보다 빠른 시간을 기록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좋은 점수를 낸 것도 CC2였는데요. 약 9.5초대를 기록했습니다. 2위는 마제스티 9인데 코너링 때의 절대 그립 자체가 높지는 않았지만 꾸준하게 일정 성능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서는 한국 S2AS가 가장 긴 시간을 기록했는데 중반까지는 매우 좋은 성능을 냈지만 후반부터 성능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평균 시간을 늘리게 됐습니다. 확실히 지속성이 아쉬운데요. 이번에는 급차선 변경입니다. 동일한 스티어링 휠 조작 조건 안에서 차량 거동과 한계를 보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높은 성능을 낸 것은 CC2였는데요. 앞서 경도값으로 볼 때 측면부가 다소 부드럽게 나왔었죠? 그 때문인지 측면으로 힘이 걸리는 환경에서 의외로 잘 받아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덕분에 속도를 조금씩 올리기도 유리했고요. 다음은 CC 플러스였는데 구형 모델이 되긴 했지만 여전히 좋은 성능을 내주고 있었습니다. 올 시즌에서는 한국 S2AS가 앞섰는데요. 앞선 슬라롬 테스트에서는 후반 지속성 문제로 마제스티 9이 앞섰었죠. 하지만 단발적으로 힘이 걸리는 환경에서는 마제스티 9보다 S2AS의 성능이 더 좋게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연속으로 3번 steering wheel을 조작할 때 받아주는 능력을 봤는데요. 그 결과 CC2가 유일하게 평균 시속 90km 내외를 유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CC 플러스였는데 평균 시속 85km에서 6km 정도를 유지하는 모습을 냈고요. 금호와 한국 all season 타이어 간의 비교에서는 S2AS가 앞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에는 원선의 능력을 볼 텐데요. 여기서도 순위는 그대로 유지되어 CC2, CC 플러스, S2AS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번에는 타이어가 만드는 steer 특성을 볼까요? CC 플러스가 가장 이상적으로 neutral한 모습을 보였고, 다음은 약한 understeer로 튜닝된 S2AS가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금호 마제스티9은 understeer 성향이 강했고 CC2는 약하게 oversteer 성향을 나타냈는데요. 점수만 보면 CC 플러스가 조금 더 좋은 모습이지만 일반 소비자분들께서 차를 컨트롤할 때는 S2AS의 지향점이 더 맞습니다. 원래 여기서 테스트는 끝날 예정이었는데요. 하지만 재시험이 결정되면서 겨울을 지나게 되었죠. 그래서 겨울철 눈길 시험도 추가했는데요. 조금 더 쉬운 이해를 돕기 위해 저희가 가지고 있는 같은 규격의 winter 타이어를 기준 삼아 시험을 해봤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40km까지의 가속 성능부터 볼까요? 눈을 잘 움켜줘야 더 빠른 시간 안에 속도를 올릴 수 있겠죠. 당연히 winter 타이어의 성능이 가장 좋게 나왔습니다. 지 혼자 3초대를 기록했죠. 다음은 CC2였는데요. 사계절 타이어 가운데 가장 좋은 성능을 냈는데 3초 후반에 평균 기록을 냈습니다. 다음은 CC 플러스였는데 4초 중반이었고요. 이제 all season 타이어의 성능을 볼까요? 여기서는 S2AS가 마제스티9을 앞섰습니다. 가속보다 중요한 눈길 제동 성능을 볼까요? 시험은 시속 40km로 달리다 정지하기까지의 거리를 계측하는 것으로 했습니다. 당연히 거리가 짧을수록 좋겠죠? winter 타이어가 18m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CC2인데 21.9m 수준을 보였죠. 이후 CC 플러스가 23.8m, 격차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눈에 띈 것은 S2AS였는데 CC 플러스와 유사한 성능을 보였죠. 확실히 제동 성능 요즘에 다 해봤냐?
반면 사계절 타이어로 무난한 성능을 내왔던 마제스티 9이 가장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CC2 대비 약 3m 가까이 벌어진 것인데요. All-weather 타이어는 그렇다 쳐도 같은 all season 타이어 안에서 경쟁 타이어에게 밀린 것은 조금 아쉬움이 됩니다. 눈길 핸들링 성능 볼까요? 순간적으로 스티어링 휠을 조작해서 차량이 주행 궤도를 찾아가는 시험을 해본 결과 윈터 타이어가 당연히 1등이었습니다. 겨울철 노면 눈길이니까 당연히 1등을 해야 되겠죠. CC2는 그보다 떨어졌지만 사계절 타이어 가운데 가장 뛰어난 성능을 냈고요. 다음은 CC 플러스, S2AS, 마제스티 9 순이었습니다. 오늘 시험 목적은 두 가지였죠. 첫 번째는 지난해 비교해서 좋은 평가를 받았던 CC 플러스, 과연 후속 모델이 그만한 가치를 보여주느냐, 성능의 업그레이드를 확인하는 자리였죠. 두 번째는 저희가 과거에 비교했던 마제스티 9과 S2AS 간의 재대결이었습니다. 자, 이제 최종 결과를 볼까요? 간단히 각 타이어 특성을 말씀드리자면 CC 플러스는 전반적으로 둥글둥글한 모습이었습니다. Steer 특성도 좋았고요. 다양한 성능을 구현할 때도 평균 이상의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CC2에 밀리긴 했지만 그래도 무난한 수준의 경쟁력을 보인 만큼 충분히 좋은 타이어라는 점을 알 수 있었죠. 물론 이 시점에 단종된 CC 플러스를 굳이 구입할 필요는 없겠지만 말이죠. CC2는 조금 단단한 느낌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종합 성능 모두로 봤을 때 분명히 향상된 능력을 보였죠. 가벼움에서 오는 이점도 있었고요. 스티어링 휠을 조작해서 측면으로 힘을 받을 때 그 모든 과정이 부드럽고 안정적이어서 좋았습니다. 소위 선형적이라고 하죠. 슬라롬 때도 한계 파악이 쉬웠고요. 급하게 도로에 뛰어든 동물 혹은 장애물을 피하기 위해 긴급 회피를 할 때도 한계가 가장 높았습니다. 그러나 한계를 넘어설 때 steer 특성이 약 오버에서 약 언더로 바뀐다면 더 다루기 쉬워지겠죠? 그리고 all-weather답게 겨울철 노면에서 확실한 성능을 보였습니다. 그 때문에 사계절 환경 모두가 중요한 소비자분들께 추천할 만한 타이어가 됩니다. 그리고 오늘 시험 결과 확실히 후속 모델로서의 가치를 보였죠. 자, 오늘 또 하나의 비교는 국산 all season 타이어 간의 재대결이었죠. 금호 마제스티 9은 승차감, 정숙성이 좋았습니다. 반면 성능이 다소 좀 떨어진 모습이죠. 스티어링 조작 후 반응도 느렸습니다.
한계가 낮으니까 파악하긴 쉬웠는데 이를 장점이라고 말하긴 어렵겠죠. 몇 년 전에 저희가 비교했던 마제스티 9은 다양한 항목에서 매우 뛰어난 밸런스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국산 타이어 동급 중에 최고였는데 이제는 승차감과 소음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영역에서 S2AS에 밀리고 있습니다. 뭔가 원가 절감 또는 품질 관리가 좀 부족한 그런 모습이죠. 어쨌든 저희가 알고 있던 그 마제스티 9은 아닌 것 같아서 아쉬움이 듭니다. 자, 금호 타이어 관계자분들, 혹시라도 나중에 성능이 개선되면 한국 타이어처럼 쉬쉬하지 말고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네, 이거 아시죠? 혼자만 알고 있으면 병납니다. 한국 타이어 벤투스 S2AS, 정숙성과 승차감에서는 마제스티 9에 밀렸지만 이를 제외한 대부분의 성능에서 마제스티 9을 압도했습니다. 특히 제동 성능이 대단했죠. 핸들링이나 코너링 성능도 무난했는데 다만 후반으로 가면서 지치는 모습은 개선하면 좋겠습니다. 최근 한국 타이어가 수입 고성능 자동차에 일부 OE 타이어들을 납품하고 있죠. 저희가 경험한 바로 이 타이어들 역시도 지속하는 부분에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일반 소비자분들께서 운전하기 쉬운 약한 understeer 특성, 다양한 영역에서 평균 이상의 능력을 보였다는 점, 분명히 과거와는 다른 달라진 모습을 보여서 좋았습니다. 확실히 시장의 질타를 받으니 달라지긴 하죠. 이번 비교는 여기까지입니다. 올해도 다양한 타이어 비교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궁금하실 스포츠 타이어의 비교 올해 진행됩니다. 머지않아.